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티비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 꾹티비가 저번에 리뷰했던 아이템들 중에 누구에게는 정말 재미난 아이템이면서도 누구에게는 그냥 스트레스의 주된 원인이 되는 아주 그냥 밉상인 취미, 바로 큐브. 여러분들의 오늘 스트레스를 만들어드리기 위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갈 때까지 간 큐브 삼 탄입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초간단 큐브입니다. 그렇지, 이런 아이템이 나와줘야지. 왜냐면은 사실 이 비켜봐! 이 꾹티비가 할 수 있는 큐브는 요 삼삼삼 큐브. 생각보다 공식 외우기도 힘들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운데, 그래서 큐브 입문자를 위한 초간단 큐브 두 종을 준비를 해왔습니다. 와, 뭔가 딱 보기에도 굉장히 만만스러운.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, 일, 이, 이 큐브라고 불리는 초간단 큐브입니다. 아니, 이건 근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 저 이름에도 삼삼삼 큐브 오 분 안에 맞추는 사람입니다.
어떻게 못 맞췄지로.
자, 일단 큐브의 모습은 요렇습니다. 정말 간단스럽게 생겼네요. 자세히 보시면은 허접해 보이긴 합니다. 스티커를 그냥 띡 붙여놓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. 아, 잠깐만요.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을 너무 내가 무시하고 있나? 너무 쉽긴 하다. 이거 뭐 계속 맞춰줘. 이거 뭐야? 자꾸 섞는데 왜, 왜 맞춰줘? 어어어, 틀려졌다. 앞뒤는 맞는데 옆이 갑자기 틀려졌어요. 뭐야? 갑자기 맞췄어. <laughs> 너무 간단스러워서 섞다가 맞춰버립니다. <laughs> 이거는 너무 쉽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지금 완벽하게 섞인 것 같잖아요. 보세요. 몇 초나 걸리는지. 시작! 어, 오, 오. 오! 끝! <laughs> 나도 뭔가 큐브 고수가 된 듯한. 잠깐만요. 이거보다 그래서 한층 일 단계만 높아진 일, 이, 삼 큐브입니다. 요거보다는 지금 한 칸이 더 추가가 됐죠. 요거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얘도 조금 너무 쉬운 것 같다. 잘 보세요. 잠깐만, 일단 한번 섞어볼게요. 오케이, 이런 식으로 지금 섞었거든요. 자, 요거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. 예상하기로 십 초도 안 걸립니다. 제 큐브 실력 아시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시작! 됐다!
Nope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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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얘 왜 여기. 아, 됐다! 어, 뭐야? 잠깐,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이거 왜, 왜, 왜 안 맞지? 어, 이거 큰일 났. 잠깐, 어, 됐다, 됐다. 진짜 됐다. 아, 이거 왜 이래? 됐다! 됐다, 됐다, 됐다! 오호! 구 초 정도 걸렸나?
Nope.
생각보다 난이도가 갑자기 확 올라갔네요. 이런 삼삼 큐브는 공식이라는 게 있잖아요. 대략적으로 한 열 가지의 공식을 외워가지고 이 친구를 이제 풀면 되는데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공식이 자동으로 머릿속에서 떠오르긴 합니다.
아, 얘가 위로 가야 되고, 아, 이런 식으로. 그럼 이렇게 파란색이 맞는구나. 이 가운데가 지금 틀리잖아요. 그러면은 한 바퀴 돌려주고 양쪽으로 돌려서 다시 한 바퀴 돌려주면.
다시 돌아와요. 왜 이러지? 이렇게 돌려주고 얘를 돌려서 다시 이렇게 해주면 다시 얘가 돌아와. 왜 이래?
꼬구리. 자, 다음으로는 피젯 스피너 큐브입니다. 피젯 스피너 플러스 큐브라니 신기방기한데. 라라라. 오, 아, 가운데에 딱 피젯 스피너 그 손잡이가 양쪽으로 달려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옆쪽에는 삐죽삐죽한 큐브 모양으로 달려있는 모습이네요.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젯 스피너로서는 어떤 느낌일지. 삼, 이, 일. 잘 돌아갑니다. 큐브 맞추면서 받은 스트레스를 피젯 스피너를 돌리면서 풀어라. 병 주고 약 주고 같은 그런 큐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네. 저렴한 피젯 스피너부터 몇십만원짜리 피젯 스피너까지 리뷰를 했단 말이에요. 이 친구의 십 점 만점으로 생각을 하자면 돌리는 느낌은 오 점? 왜냐면은 돌렸을 때 뭔가 조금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. 손에 딱 묵직한 쇳덩이를 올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에 조용히 돌아가는 게 맛인데 이 친구는 굉장히 가볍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큐브 역할은 좀 잘 하는지. 오! 오, 잘 돌아가! 아, 이런 식으로 돌릴 때 약간 삐그덕거리는 억센 느낌이 있습니다. 좀 잘 안 돌아가는 느낌이 있긴 한데, 근데 이 친구도 지금 곱하기를 보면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일 큐브거든요. 아까 그 일, 이, 삼 큐브? 그거보다는 살짝 어렵지 않을까. 얼마나 걸릴지 시간 초재수요. 제가 예상하기로는 개인적으로 두 시간? 일 분 안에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분 안에. 준비, 시작! 쉽지 뭐. 이렇게 이렇게 돌려. 자, 요 가운데가 안 맞았잖아요. 요걸 맞춰주면 되는 거잖아. 그럼 파란색이 저, 저 맞죠? 돌리면 파란색이 맞죠? 자, 요 또 빨간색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돌려주잖아요. 그러면 또 빨간색이 맞아요. 자, 이제 가운데가 엉망진창이 됐단 말이에요. 그렇다면 요 가운데 요거를 일단 맞춰볼게요. 보세요.
일단 한 바퀴 돌려요. 얘를 한번 돌려. 얘를 다시 돌려. 돌려. 돌려.
오, 거의 다 맞았어. 좋아. 요거 요거 하나만. 뭐야? 왜, 왜 옆에 다 틀려졌어? 어이, 큰일 났다. 이거 큰일 났다. 여러분들 꿀팁! 절대 당황하지 말라. 당황하는 순간 바로 끝이다. 아니 이게 왜 이게 여기 이게 왜 자꾸 이게 왔다 갔다 해 이게. 됐다! 됐다 됐다! 됐, 됐잖아! 완벽하게 맞았어. 이렇게 하면 돼. 좋아! 오! 맞췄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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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초야? 제가 말씀드렸죠? 절대 당황하지 않은 모습. 섞여도 침착하게 하면 맞춰집니다. 꼬구리. 자, 다음으로는 뭔지 모를 큐브입니다. 자, 요 친구는 제가 구매를 할 당시에 에, 영혼 빠져나 다시 한번 구매를 할 때 사진이 나와 있잖아요. 근데 도대체가 뭔지 알 수가 없는, 너무나 궁금해서 구매를 한 그런 큐브입니다. 짜라 짜라 짜라라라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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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이런 식으로 지금 쇠구슬이 가운데서 굴러다니는 큐브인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쇠구슬의 길을 만들어주는 그런 큐브인가 보다. 그러니까 이게 어긋나면은 어쨌든 간에 움직이질 못할 거 아니야. 이렇게 모든 왜 움직여? 어? 이렇게 어긋나도 얘는 굴러다니는데? 이게 뭐야? 어, 뭐야 뭐야 뭐야. 오, 이런 식으로 얘는 구슬들을 가뒀어. 아, 이렇게 이렇게 한쪽으로 앞뒤로밖에 움직여지지 않는 어, 그런 큐브입니다. 근데 너무나 신기한 게, 자 보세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위쪽에다가 구슬을 이런 식으로 가둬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걸 살짝 틀어줘도 길이 만들어집니다. 와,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친구는 사실 실패가 없는 거잖아요. 이렇게 딱 맞기만 하면 얘네들 구슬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친구도 이제 피젯 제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이렇게 돌리면서 딱딱딱딱 구슬 소리도 좀 들으면서 길도 만들어가면서 오, 세 개 다 위로 올렸어. 하나만 내릴 수도 있고 또 내릴 수도 있고 또 더 내릴 수도 있고.
재미없는데? 자, 마지막으로 개꿀 큐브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판매 사이트에 사진을 보고 와, 이거 완전 개꿀인데 해가지고 <laughs> 구매를 한 큐브입니다. 어떤 면에서 제가 개꿀 와 이렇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개꿀. 짜라라라. 어? 이게 어디? 짜라란. 와, 이거 보세요. 전체 면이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. 와, 아니 원래 같으면은 큐브가 색깔이 나눠져 있잖아요. 그래서 섞었다 그러면은 색깔을 다 맞춰야지 맞춘 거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모든 면이 똑같은 나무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. 와, 고로 맞출 필요가 없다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약간 전시용 그런 큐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. 뭐야 이거? 이게 큐브가 원래 이렇게도 움직여요? 왜? 잠깐만, 이게 원래 큐브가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돌아가질 않고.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, 나 잘못 산 거 아니야? 개꿀 큐브인 줄 알았는데 이거 큐브계의 약간 돌연변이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가운데가 이런 식으로 지금 튀어나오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, 근데 뭐 빠지거나 그러진 않아요. 이, 이게 왜 이렇게, 이게 뭐야? 아, 이거 퍼즐인가 보다. 큰일 났다. 큐브 모양 퍼즐이네요. 와, 완전 헬 지옥 큐브였구만 이거. 이야, 나무 보이세요 여러분들? 이런 식으로 아주 복잡스럽게 나무 토막이 깎여져 있습니다. 퍼즐을 만드는 그런 큐브인가봐요. 왜, 왜 그래야 되는데? 나 안 하고 싶은데. 아, 근데 이게 좀 쉽다. 이게 왜 이렇게 되지? 이거 아, 정말 다행스러운 거 얘네들 지금 안 부서지고 보존 중이거든요. 이것까지 부서졌으면, 잠깐만요. 이 꾹티비 나름 브레인으로 불리기도 제가 부르기도 합니다. 각 잡고 한번 진짜 집중해가지고 제 뇌를 십 퍼센트 아니 십오 퍼센트를 써가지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. 특이한 퍼즐 잔뜩 했던 놈이야. 아닌가? 하지 말까? 맞춘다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뭐 눌러주고 뭐 그런 해줄 거라고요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조금 어려우니까 시간 좀 넉넉히 잡고 어... 한 이틀? 결국에는 요 방식이 똑같아. 요런 공간이 있으면 요건 안 맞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요거를 맞는 거를 찾아주면 되는 거란 말이야. 뭔가 뭔가 지금 각도가 맞잖아. 여러분들 맞췄어요! 이제 얘만 끼면 돼. 얘만 딱 여기다 끼면 되는. 근데 왜 공간이 없냐? 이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?
치고 나가 끝내.
A few moments later.
이건 거 같은데? 이거야, 맞아? 이거야! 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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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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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결국에는 맞춰냈습니다. 와, 너무 어렵게 맞췄습니다. 와, 멘붕이 딱 왔는데 핸드폰으로 그 사이트를 딱 들어가니까 분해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거를 역재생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역재생해도 어려워. 뭐가 중요합니까? 맞췄다는 게 중요하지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입문용 큐브부터 해가지고 피젯 스피너 큐브, 그리고 개꿀 큐브인 척하는 지옥 난이도의 퍼즐 큐브까지, 큐브 혹시 시작하시려는 분들 이 꾹티비 큐브 일, 이, 삼 탄 정주행 하시고 원하시는 거 참고하셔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이 꾹티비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